링크스.
<laughs> 어둠의 제물로 바쳐주마.
좋아, 간다. Duel!
Duel! 내 차례다. 해서 지속마법 발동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다. Draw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난 이걸로 차례를 마치겠어.
내가 할 차례다. Draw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야. Draw. 몬스터를 덮어두겠어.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Draw한다. 지속마법 발동! 카드를 엎어두겠다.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났어. <laughs> 시작한다.
내 차례다. Draw.
지속함정 관장수 발동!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life point를 300씩 잃게 된다.
해서 마법 발동. 나와라. 몬스터를 융합 소환.
지속함정 관장수 발동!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life point를 300씩 잃게 된다.
카드를 세트. 배틀 부탁한다. 몬스터로 공격.
<laughs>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
난 이걸로 차례를 마치겠어.
<laughs> 내 차례다. Draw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 <laughs>
내 차례야. Draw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나와라, 블랙 매지션!
지속 함정 관장수 발동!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라이프 포인트를 300씩 잃게 된다.
리버스 카드! 마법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지속 함정 관장수 발동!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라이프 포인트를 300씩 잃게 된다.
배틀! 좋아! 몬스터로 공격!
안 됐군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
차례를 마친다!
<laughs> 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 <laughs>
내 차례다! 드로우! 차례를 마친다!
고통에 몸부림쳐라. 내 차례다. <laughs> 차례를 마치겠다.
내 차례야! 드로우! 나타나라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차례를 마친다.
파괴, 파괴다. 내 차례야. <laughs> 드로우. 차례를 마치겠다. <laughs>
내 차례야. 드로우! 차례를 마친다.
고통에 몸부림쳐라. 내 차례다. <laughs> 드로우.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 <laughs>
내 차례야. 드로우! 나와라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배틀이다! 가라! 몬스터로 공격! 좋아! 몬스터로 공격!
안 됐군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 지속 함정 관장수 발동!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라이프 포인트를 300씩 잃게 된다.
으!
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야. 드로우! 배틀이다! 부탁한다! 몬스터로 공격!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야. 드로우! 나타나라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배틀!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<laughs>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배틀이다. 재가 되어 어둠 속으로 흩어져라. 몬스터로 직접 공격.
지금이야! 리버스 카드! 함정 발동! 나타나라! 초코 매지션 걸!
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야. 드로우! 배틀이다! 초코 매지션 걸로 공격!
야! 감히 날 이렇게까지 몰아붙일 줄이야.
차례를 마친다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이 몬스터는 네 필드 위의 몬스터 두 마리를 제물로 삼아서 너의 부하가 된다. 용암 마신 라바골렘. 지속 함정 관장수 발동. 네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라이프 포인트를 300씩 잃게 된다.
아!
차례를 넘기겠다.
내 차례야. 드로우!
용암 마신 라바골렘의 효과 발동.
패스. 마법 발동! 나와라. 몬스터를 융합 소환!
몬스터 효과 발동!
기분 좋은데? 상대가 함정에 걸린 순간은 말이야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
차례를 마친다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대상. 마법 발동! <laughs> 몬스터를 특수 소환! <laughs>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를 엎어두겠다. 배틀이다. 각오하시지. 몬스터로 공격!
으아! 역시 대단해. 내가 졌어.
<laughs> 사라져라, 진정한 어둠의 세계로!